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대신 주식 공부해주는 주공입니다. 지금 방금 바로 찍었는데 한미글로벌 들고 왔습니다. 급등 패턴 매수 신호 떠가지고 이제 핵심만 바로바로 짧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신호 뜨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드렸었고 영상으로 찍어서 목표 주가랑 같이 알려드리는 거니 꼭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짧으니까 꼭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리면 일단 이제 십 일 평균 거래량이 네 배 이상 돌파했고 구 일 동안 큰 규모로 프로그램 순매수 발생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이제 큰 규모로 프로그램 순매수 발생했고, 그리고 거래대금이 평균의 세 배 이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외국인 순매수 보면 외국인 수급 역시 이제 순매수 상황이고, 그리고 연기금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이제 의미심장한, 네, 정말 중요한 이제 수급 패턴이고, 그리고 월봉 기준 이제 추세선을 이제 돌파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 이게 이제 조금 전에 찍었는데 방금 이제 영상 찍기 시작하면서 확인한 결과 이걸 좀 넘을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조금 넘은 걸로 알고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장기 추세를 이제 돌파하려는 시도를 아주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원에 제이피모건, 네, 제이피모건은 굉장히 중요한 거, 증권사, 외국계 증권사 거래원이고, 이제 제이피모건 이렇게 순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장중에 산 게 아니라 장 후반에 시외로 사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네 시, 정확하게 이제 네 시 이십 분부터 이제 이런 매수세가 시작되기 시작했는데, 제가 이전 영, 다른 영상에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런 이제 수급과 뭐 매매 동향 패턴과 이제 수급과 거래량과 거래대금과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거래원 이런 것들이 무슨 의미인지, 이런 지표들이 무슨 의미인지 알고 있으면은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게 바로 뜨자마자 이해하고 있으니까 아, 오케이, 바로 매수해야지. 왜냐면 이거는 분명히 뭐가 있으니까 이런 매수가 들어오는 거다. 이 중에 하나만 있어도 안 되고 모든 것들이 다 갖춰졌을 때 이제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유가 뭘까요? 왜 이때 이렇게 올랐을까요? 생각해 보면은 장 마감에 이런 게, 이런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뉴스가 나오면 이렇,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전 기술과 이제 한미 글로벌이 엠오유를 맺는다는 이제 뉴스가 떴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미 글로벌의 역할은 건설의 이제 피엠과 씨엠을 맡는데, 쉽게 말하면 건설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걸 말하는데, 이제 한미글로벌 원래 건설사입니다. 건설사인데 이제 원전 사업 기회 확대 모색을 하면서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한미글로벌이 맡는 역할은 원전 설계, 그리고 사후 관리, 그러니까 막 폐수 이런 거, 방폐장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로젝트를 관리한다는 말인데, 일단 건설 피엠사에서 이제 원전 산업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건설주가 받는 value를 받는 게 아니라 원전, 그러니까 성장성이 높은 원전, 그러니까 현재 원전주의 주가가 높은 이유는 큰 성장성을 바탕으로 높은 가치를 시장에서 매기고 있는 건데, 기존 건설에서 원전으로 들어오는 한미글로벌한테 이제 매기는 가치가 건설 가치로 매기는 게 아니라 원전, 이제 성장성이 큰 원전 가치로 매기면은 가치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총이 더 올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아, 이렇게 급등을 하는 이유가 그렇구나. 어, 그런 이유에서 이제 이렇게 급등을 하는 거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주봉인데 장기 이평선을 뚫고 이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그래서 제 분석을 바탕으로 한 단기적인 목표 주가는 이제 음 약간 범위로 있는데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네, 이런 이 부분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영상 잘 숙지하셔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정확한 이제 매매 전략과 타점이나 이런 것들은 목표 주가에 관한 내용들은 이제 문자 주시면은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타점이나 이게 매수 타점이 또 생기거나 아니면 매도 타점이 생기면은 이제 영상보다 빠르게 받기 위해서는 이제 문자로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